하지마 이거. 모모.
어?
우리 어디 왔지?
아니, 우리 뽑기.
뽑기 하러 왔어. 오늘 얼마 할 거예요? 3만원. 근데 여기 좀 어려운데, 여기 지금 테크노마트에 있는 뽑기인데 여기 좀 어렵거든요.
가자.
아, 여기 오락실. 여기 농구도 있고 영화도 있어. 일단 돈을 바꾸고, 돈을 바꿀게요. 여기는 아직 현금을 써야 돼서 돈을 바꿀게요. 자, 이제 모모를 찾아가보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난번에 했던 거북이도 있고. 여기가 기계가 많긴 한데 힘이 좀 없어요, 여기는. <laughs>
이거 약간 잘 돼.
이거 재밌어?
이거 약간 잘 되더라.
그래?
응. 은근히 이게 잘 돼.
이거 잘 된대요. 너무 각도가
아, 이렇게만 안 되면 되는데. 근데 은근히 지 게임이 좋아, 이거는. 아, 진짜. 찔렀어.
이거는 잡을 수 있나요?
찔러서 못 잡아.
일으켜! 일으켜! 잡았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게 약간 쉬워.
알았어.
머리를 잡아야 되거든?
머리 잡기?
아, 머리는 안 되네.
자, 다음은? 이게 생각보다 꽉 잡기가 어려워.
다리를 살짝.
엉덩이 잡기인데?
<laughs>
안 될 것 같아.
일단 다른 거.
대형?
아, 이건 더 어려운데?
아, 더 어려워? 아, 재미가.
잡을 게 없어, 이거는. 딱 하나만 있어가지고 잡기가 어려워.
가자. 이거 무조건 안 뽑혀.
쌓기도 안 되잖아. 힘이 없는데? 너무 힘이 없는데? 뭘 하러 갈까요? 뭐볼까? 아, 또 거북이는 어려운데요.
아이,
거북이는 어려워요. 하나 잘 쌌고.
아.
와, 겨우. 나이스. 아하.
No! 이거 잘하는데? 한 번만 더 하고 거북이는 그만할 거야.
너무 커.
가자.
<laughs> 어려워.
거북이는 no no. 난 피카츄 할래.
피카츄. 냐옹이다.
나옹이가 있네. 피카츄인데 여기는. 아, 뭐야 이거.
집게가 왜 이래? 집게 상태 봐라 이거.
나 윷놀이 해봐도 돼?
해봐. 근데 이거 상품이 저 9까지 가야 되는데? 아, 5부터 시작이다. 5부터. 5부터 있어.
뭐야? 뭐야 이거 색깔?
헐.
그럼 뭐야?
에러 났네. 고장났나 보다.
아니!
됐어, 이거. 하지 마.
돈 주세요.
다시 돌아왔어요. 시바견.
이건 안 되나? 이거 해볼까? 이거 검은색? 너무 흔들리는데, 집게가?
과연 으아!
놓는 위치. 하지만 놓는 위치에서 벗어났어.
아우! 까비. 강아지. 아, 이거 이상해, 이것도. 집게 이상한 게 많아요, 여기.
아?
응. 안 잡혔습니다. 잡을 수가 없네. 이건 어려운데, 이거. 비늘이 있어가지고. 과연 이번에는 잡았. 이것도 집게가 이상해. 집게가 이상해, 이것도. 여기 다 잘 안 나와갖고, 뭐가 그냥 이거 하고 싶대요. 여기 인형 되게 안 나와, 그치? 기계가 다 이상해. 보스다, 보스. 다이아몬드를 획득하자. 여기 너무 안 나와요. 여기서 이제 영상 찍지 말자. 여기 다시 안 오는 걸로. 인사. 인사.
모모야 놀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